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카카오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시장 변동성 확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미국 나스닥 지수 먼저 보면서 우리 카카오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나스닥 100 선물 지수입니다. 자, 개장은요, 마이너스 0.9% 하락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플러스 0.26% 상승 반전했죠. 이 부분이 오늘 우리 국내 증시에 그대로 반영이 됐습니다. 우리 코스피 지수 반등 양호하게 나왔고요. 코스닥 지수도 낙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한국 증시가 오늘 양호하게 반등한 데는 미국 나스닥 지수 효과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주말간에 있었던 중동 전쟁 불확실성이 미국이 이란을 직접적으로 공격하면서 확대 우려가 걱정이 되고 있죠. 자, 이 부분이 지금 해소되거나 끝난 게 아닙니다. 이란이 어떤 결정을 앞으로 내릴지, 또 푸틴, 또 중국의 시진핑, 또 그 주변국들이 이란에 대해서 어떤 지원 사격을 해줄지 우리는 지금 당장 그 결정이 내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짧게는 6월과 7월, 또 길게는 올해 하반기 중동 관련된 전쟁 이슈는 계속적으로 좀 주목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럼 단기적으로 봤을 때 미국 나스닥 선물지수 지속적으로 제가 역사적인 신고가 경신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난주까지 지속적으로 윗꼬리 달리면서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자, 여기 신고가 경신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여기를 이번 주 돌파할지 주목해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지금 이렇게 선물지수가 상승 반전한 흐름들을 다시 다 토해내면서 보합 수준에 내려오거나, 또는 오늘 내일 미국 증시가 약세로 오히려 21,500포인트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이거 데드 크로스가 확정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단기적으로 이 추세가 상승에 대한 힘을 잃게 되는 거고 아래 하락으로 추세가 전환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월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간이 실질적으로 월 마감이다라고 제가 여러 번 강조드리고 있는데, 자, 나스닥 100 선물지수도 중요한 거예요. 지금 이렇게 차트를 좀 가까이 보면 5이평, 12평이 지금 딱 붙어있죠. 딱 붙어있는데 아주 가까이 보면 미묘하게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나 있는 상태예요. 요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 보이나요? 검색선이 12평선 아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스닥 100 선물지수가 상승세를 잘 유지 못하고 윗꼬리가 지속적으로 달리거나 21,500포인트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5이평하고 12평이 여기 지금 딱 붙어있는 이 이격이 점점점 더 벌어지겠죠. 5이평이 데드 크로스가 더 벌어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번 6월뿐만 아니라 7월달 가면서, 뭐 물론 음봉 전환하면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만, 네, 7월달로 가면서 이거 영향 줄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런 것도 우리가 걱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날짜상으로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기술적으로는 역사적인 신고가 경신을 앞두고 못 넘어가면 쌍고점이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렇게 되면 여기 나스닥 100 선물지수는 여기 역사적 고점, 쌍고점을 기록하고 내려오는 꼴이 되는 거니까 이거 우습게 보면 안 되잖아. 그쵸? 그리고 기술적으로 지금 5이평, 12평이 데드 크로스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버텨주고 말아 올려주면 상관없어요. 그러면 우리 다음 달 7월 달로 가면서 어떻게 된다 그랬죠? 이거 다시 골든 크로스 바로 될 수 있습니다. 5이평이 그냥 꺾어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데드 크로스 날 수 있고, 기술적으로는 데드 크로스가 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방으로 빨리 내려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중요하게 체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다시 우리 이제 국내 시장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이 이렇게 확대 변동성이 커질 수 있고, 또 그 부분이 중동발 전쟁 이슈, 또 호르무즈 해협을 또 봉쇄하는 이런 이벤트들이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미국 시장 또 국내 시장 앞으로 변동성이 본격적으로 더 크게 확대될 우려가 있다. 그런데 그 부분이 우리 한국 시장은 이미 위로 크게 변동성이 확대됐잖아요. 미국 시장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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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보하면서 좀 답답한 흐름들이 나타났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미국 나스닥 지수가 크게 변동성이 확대될 우려가 있고, 한국 시장은 이미 변동성이 크게 발생됐기 때문에 한국 시장은 위든 아래든 마찬가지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반대로 아래로 나오면 차익 매물이 한꺼번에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이제 주식시장 우리 카카오로 왔습니다. 카카오는요, 오늘 카카오페이가 강세가 좀 나왔었는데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이고 AI 광고 본격화된다라는 기대감이 반영됐습니다. 자, 카카오페이는 스테이블 코인 상표권 18건을 등록했다는 소식들인데요. 자, 시장의 관심을 이끌고 있습니다. 발행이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금융당국이 핀테크 기업에 대한 유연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만큼 카카오페이의 스테이블 코인 사업 진출 가능성은 점차 높아지는 게 아니냐. 그러면 카카오페이 최근 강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만 카카오도 역시나 지주사로서 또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도 우리가 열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카카오페이 주가입니다. 최근에 이렇게 강세가 이어지고 있고요. 오늘도 15.58%나 급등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시 카카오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살표 매매 신호를 기준으로 조금 전에 카카오페이도 보셨고 카카오도 보셨고, 자, 똑같이 신호대로 대응할 수 있죠. HTS에 실시간으로 등록 가능하고요. MTS는 불가능합니다. 매매 기준 잡기가 참 좋은데 이걸 분차트로 단기 매매로 급등락하는 종목 사라는 얘기 아니잖아요.
네, 투자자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좋은 종목들, 또 중대형주 중심의 추세 타고 가는 종목들을 내가 수익을 수건 쥐어짜듯이 끝까지 잘 뽑아 먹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 신호 나왔을 때 내가 그 주식을 최고점에서 못 판다고 하더라도 내가 최소한 어깨에서는 팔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우리 화살표 매매 신호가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카카오 3분기 자체 AI 광고 솔루션을 선보이면서 네이버와 함께 국내 플랫폼 업계 AI 광고 경쟁이 본격화된다라는 소식입니다. 글로벌 시장 역시 AI 기반 광고 기술이 대세로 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애드테크 기업 몰로코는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카카오 역시 이 흐름을 따라가면서 성장성을 가속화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글로벌 AI 광고 시장은요, 2030년까지 약 113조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시장은 전망하고 있고요. 카카오의 광고 기술 전환은 이런 시장에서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는 기회로 볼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카카오의 매출과 이익 성장성은 주가의 상승에 기여하게 되는 거니까 앞으로 카카오의 또 큰 성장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겠죠. 자, 이번 주 가장 중요한 핵심 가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67,000원입니다. 제 영상을 꾸준하게 체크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런 부분들을 알고 계실 거예요. 항상 주 시작하는 월요일, 그리고 주 마감하는 금요일 중요하다는 거, 월 시작하는 그 첫 거래일, 그 다음에 월 마감 주간으로 가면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투자자분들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연간도 마찬가지죠. 연말 또 연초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우리 카카오는 이제 월 마감 주간으로 들어왔으니까 6월 마감 어떻게 하는지 그 영향에 따라서 우리 7월 초에 변동성을 예상할 수 있는 거겠죠. 그러면 해당 시가 67,000원으로 오늘 출발을 했는데요. 상승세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탄력은 분명히 둔화됐습니다. 금요일 대비해서 현저히 떨어진 상승률, 강보합 수준이라고 봐야 되겠죠. 플러스 1.50%에서 마감이 됐고요. 시가 67,000원 이번 주 내내 중요합니다. 이탈하는지 여부 보시고요. 이탈해서 음봉으로 전환될 때 고가 매도, 매물이 출회될 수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지금과 같이 이렇게 크게 급증하는지를 보시면서 매물이 쏟아지는지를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우리는 지난 금요일 투자자분들이 말씀드렸죠. 유료 회원분들 비중 축소 의견을 드렸다. 그 비중 축소 의견을 드리는 데는 뭐 더 크게 더 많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더 많이 올라가면 남은 비중 70%로 좋은 수익을 내면 된다. 하지만 이렇게 탄력이 둔화되거나 반대로 내려올 경우에 투자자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압박을 좀 벗어날 수 있고 좀 더 마음 편안하게 보유 홀딩하면서 혹시나 주가가 크게 흔들릴 경우에 저가 매수 또 비중 확대 그 자본을 활용할 수 있겠죠. 특히 이달 한 달간 61%나 급등했습니다. 고가 기준으로 61%의 변동성이 나왔어요. 이거 카카오 대단한 변동성입니다. 그리고 월간 차트 보시면 월간 차트에서 우리가 이 60개월 선으로 올라가는 그 과정, 제가 우리 하반기로 가면서 몇 개월 몇 개월 걸릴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앞서서 일수기법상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그거를 무색하게 어땠어요? 본캔들 단 한 개, 6월 한 달 만에 60%의 변동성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투자 여러분들? 무조건 못 간다라기보다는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차익 매도, 윗꼬리 변동성이 당분간 커질 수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우리 카카오는 주목하셔야 됩니다. 특히 실적 부담이 분명히 있는 카카오입니다. 네이버와는 조금은 달라요. 이번 2분기 실적 시즌 7말 8초 그 실적 시즌에 카카오는 2분기 실적 부담이 다소 좀 있기 때문에 그 점도 고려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미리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강세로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이번 주 마감을 어느 가격에서 어떻게 해주느냐 중요하게 체크하고 있고요. 최대 지금 6만원 정도 수준까지 일시적으로 가격 조정이 좀 나온다면 약 한 10%에서 11% 정도의 하방 변동성이 더 나올 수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럼 월간 차트로 봤을 때 이 윗꼬리가 길게 달린 상황에서 62평은 이렇게 그냥 옆으로 누울 거고요. 여기 52평, 10, 22평이 아래에서 따라 올라오게 됩니다. 그럼 그 이평선들이 따라 올라올 때 52평이 어디까지 올라올 거냐. 이거 나중에 제가 시뮬레이션 돌려가지고 이번 주 후반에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그러면 그렇게 가격 이평선들이 따라 올라올 때 기술적으로 우리가 한 6만원대 전후 가격에서는 버티지 않겠느냐. 앞서 영상들에서 제가 22평 기준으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여기서 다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 나중에 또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화살표 매수 신호는 유지되고 있고요. 기술적 부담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으로는 AI 광고 시장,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수혜 기대감이 이어지면서 계열사 종목들 강세, 또 카카오도 오늘 탄력은 다소 좀 둔화됐습니다만 이달 한 달 크게 급등했다. 다만 이제 단기 급등 부담에 따른 이 부분을 좀 줄이기 위해서 비중 축소를 앞서 지난 금요일 날 진행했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자, 화살표 매수 신호 실시간으로 이렇게 화살표 매매 대응은요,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 의견 나가고 있으니까 가입 신청 문의는 위에 번호로 문자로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번 주는 67,000원 시가 유지하는지 중점적으로 보면서 추가적인 비중 조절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실시간으로 먼저 대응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서두에 제가 또 말씀드렸듯이 미국 주식시장이 좀 답답한 흐름들이 나타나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좀 거래량이 터지면서 좀 변동성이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어요. 그 부분들이 바로 신고가 경신이냐 아니면 아래로 내려오면서 본격적으로 또 가격 조정의 시작이냐.
하필이면 또 대외 변수들이 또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좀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투자자분들이 좀 확인하고 대응하는 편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나스닥 100 선물지수도 역시나 화살표 매수 신호는 현재 유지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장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방향은 결국은 성장하는 쪽으로 카카오도 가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카카오 주가가 밑바닥에서 벌벌벌 기어갈 때도 마찬가지였죠. 그래도 우리 카카오는 매출 성장 이어가고 있다. 영업이익들도 분명히 좋아질 거다. 그리고 인공지능 AI 소식들이 빨리빨리 나와줘야 된다. 지금은 이런 부분들이 무색하게 주가는 이미 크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낯뜨거운 것은 작년 하반기 때 10월, 11월 달 그렇게 카카오를 목표 주가 하향 조정하고 카카오를 부정적으로 봤었던 증권가 애널리스트들이 있죠. 그분들이 낯뜨거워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랐으니까요. 특히 중간중간에 김범수 위원장의 악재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다 있었지만 결국은 그런 노이즈는 다 해결될 거다라고 강조 말씀드려왔고요. 지금 와보니까 뭐 아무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언제 그런 악재가 있었는지 지금 또 잠시 잊혀질 겁니다. 주식이라는 게 항상 그러니까요. 그래서 카카오의 핵심 가치, 본질적인 가치는 그대로다. 버젓이 기업은 성장하고 있고 기술적 분석과 수급적인 흐름들을 통해서 비중 조절을 앞으로도 잘 병행해 가시면 카카오로도 충분히 꾸준하게 좋은 수익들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